용기를 내긴 했지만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이 아직은 조심스러워 보이는 주인공. 제작진을 마주대하기보단 등지고 앉는 것이 더 편해 보이는데요. 주인공의 사연이 더욱더 궁금해집니다.
오늘은 뭐 했어?
그냥 하루 종일 집구석에 있었어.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 어떡해.
나가는 것도 귀찮고 움직이기도 싫고 그렇네. 더 좋아지긴 하겠어.
그래도 좀 얼굴에 좀 뭐 좀 바르고 좀 그냥, 어?
집에 있어도 바르고 있으라고?
아, 뭐.
누가 봐주는 사람도 없는데. <laughs>
친구에게는 털어놓는 속마음, 외출만큼 싫어진 것이 또 있다는데요.
이렇게 웃으면은 주름이 사진을 그 핸드폰으로 이제 찍잖아. 우리가 이제 한 거를 찍으면은 보면은 주름이 너무 많아, 진짜. 아우, 내가 사진을 보기가 싫어서 지워버려.
세월이 가면서 늘어난 주름과 변한 얼굴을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은 주인공.
옛날 사진이나 좀 보자.
그렇다면 하윤 씨의 예전 모습은 어땠을까? 오래간만에 옛날 사진들을 꺼내봅니다.
그래도 우리가 옛날에는 참 이렇게 탱글탱글 했었잖아.
음, 요거는 여기, 아, 이럴 때는 야, 진짜 피부가 진짜
확 터질라고 그래.
하얀 이쁘네.
지금과는 사뭇 다른 모습의 하윤 씨. 예전엔 주위 사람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피부가 아주 좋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지금의 변화가 더 낯설기만 합니다.
젊었을 때는 뭐, 아, 뭐 스킨 로션만 바르고 나가도 뭐 잘 바르고 나간 거지.
맞아요.
뭐 전혀 나는 피부가 좋다고 피부에 그냥 별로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여태까지 살았어.
집에서 있을 때는 얼굴에 로션도 좀 바르고 좀, 알았지?
네, 알겠어요. 음. <laughs> 십 년 전만 해도 직장 생활도 하고 뭐 또 동료들하고 또 술도 같이 마시고 뭐 그런 거 참 노는 걸 제가 좋아했어요. 노래방도 많이 다니고 그랬는데 요즘은 전혀 뭐 그런 거는 생각도 아예 하기가 싫어요. 그리고 내가 볼 일이 있으면 나가고 그렇지 않으면 그냥 집에만 있고.
이렇게 또 근데 외출 너무 안 해버리면 저희가 또 이제 낮 열두 시에서 세 시 사이에 햇빛을 봐야만 또 이제 비타민 D 같은 게 또 합성이 되잖아요. 근데 그런 데서 이제 더 멀어지니까 건강도 더 나빠질 것 같아요.
또 이제 근력이 약해지니까 운동도 못하고 점점 힘 빠지니까 또 나가질 못하고 이게 악순환이죠.
예전에는 피부가 좀 어땠어요?
예전에는 저, 제 피부는 따라올 사람이 없었죠. 음, 피부가 저기 그때는 진짜 하얗고 티도 하나 없고 아주 탱글탱글하니 너무 진짜 내가 봐도 좋았어요. 음. 그냥 밖에 나가면 사람들이 내가 예전에는 나가면은 피부가 그렇게 좋아지는 비결이 뭐냐고 내한테 물었었거든요.
아유, 이 눈가에 주름살을 다 어떡하나 그래. 아유, 왕주름이 그냥 큰 게 있고. 아유,
거울 보기 싫어하는구나.
근데 사실 보기 싫어도 열심히 봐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어떻게 변화하는지 조금 체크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야지 문제점을 인식을 하고 개선을 할 수가 있거든요.
거울 자주 보시는 왜요?
자주 안 보는 편이에요. 그냥 얼굴 보는 게 싫었어요. 어, 옛날하고 저기 표정도 옛날하고는 다르고 피부도 다르고 그러니까 주름도 많고 그러니까 자연적 덜 보게 되죠. 되게 속상하죠. 이제 늙어간다는 게 늙어가고. 그러니까 늙, 늙는다는 거는 누구나 다 있잖아요. 그리고 내가 많이 살았구나 이, 그런 생각이 들고 들었다가도 어쩔 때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주름이 많이 생길 나이는 아닌데 왜 이렇게 이렇게 많이 생겼을까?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이런 고민이 좀 들 때가 있어요.
빠르게 늘어가는 주름으로 고민하는 하윤 씨의 피부 건강이 염려되는데요. 병원을 찾아 색소 침착, 탄력, 수분도 등을 알아보는 검사를 진행. 현재의 피부 상태와 노화 정도를 진단해봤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화면을 통해서 만나본 이하윤 씨가 스튜디오에 직접 나오셨거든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니, 이렇게 방송을 출연해야 되겠다 결심도 하시고 외모를 내가 진짜 동안을 찾아야 되겠다, 노안을 탈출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하신 계기가 있나요?
저는 그 얼굴에 주름이 너무 많아서 음, 그것 때문에 제가 많이 좀 평소에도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저희 백세 프로젝트의 전문가 세 사람이요. 우리 이하윤 씨의 노화의 원인도 좀 찾아보고 어떻게 하면은 동안을 찾을 수 있는지 이걸 알려드릴 거거든요. 네, 그 전에 피부 상태를 좀 알아봐야 되니까 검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피부 검사 결과를 먼저 좀 공개해 주시죠.
네, 시험 보고 결과 기다리는 기분이시죠?
네.
네, 피부 검사 결과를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지금 저 원의 모양이 안으로 갈수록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세 가지 크게 척도를 보자면 미래 주름이 굉장히 안 좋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생길 주름이 굉장히 심각하다라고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황을 파악을 해서 미래에 이 사람이 얼마나 주름이 많이 생길 것인가를 보는 척도예요. 그게 어떤 게 있냐면 지금 홍조증이 심하단 말이에요. 홍조증이 심하다라는 거는 피부의 수분도가 쉽게 떨어진다. 그러니까 쉽게 건조해질 수 있다라는 거. 탄력도도 같이 떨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피부의 수분도도 낮고 붉음증도 심하다 보니 나중에 주름이 확 많이 생기는 급속노화가 진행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겁니다.